네, 그러면 빈칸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일 번 문제를 보시면 there is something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요. 저널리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답은 여기 admired가 답인데요. 과연 이 챗봇이 얘를 잡아내는지 한번 테스트 먼저 해보겠습니다. 빈칸을 만들고 what word should be in the blank? Just one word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Respected가 바로 나오죠. 여기서 답이 음, 삼십일 번의 답이 이 번 admired였으니까 respected가 정확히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정확하게 빈칸까지 추론을 할 수 있는 것이고, 그러면 우리가 출제를 할 때 내가 빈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에이아이가 유사하게 잡아내는지로 한번 검증을 하는 차원에서도 가능하겠죠. What other 또는 could be a blank in the text 이렇게 말할까요? 잘 모르겠지만 네, 여기 가능한 게 valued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. 그래서 다른 대답 give me wrong words, 그건 틀린 걸 알려줘 라고 하면 네, ignored 뭐 이런 식으로 답을 줄 수 있어서 출제를 할 때 우리가 선지를 만들 때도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좋은 문항의 샘플을 통해서 이게 어떻게 실제로 활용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.